이 노래가 끝이 나면 많은 사람 환호
아이고, 가수님 안녕하세요.
아, 네. 네, 네.
<laughs> 이쪽으로 부탁드릴게요.
아, 그래.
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TV에서만 많이 봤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
저는 미국 비자 수속을 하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라고 하고요.
아, 그러시구나.
오늘 이제 그 가수님이 저희한테 뭔가 의논사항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들어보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.
네.
구세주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예, 저 미국 비자가 지금 안 나와서.
아, 그렇구나. 서류 저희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여기 있습니다. 그게 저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,
심란하실 텐데 저희가 좀 볼게요.
예, 결혼식에 가야 되는 상황인데,
네.
여기 지금 신청서에 보면은 그 얘기가 나왔어요.
네,
87년도, 92년도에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랬고, 여기에 보면은 그것은 용서해 주마
예, 예,
사면이 되셨어요.
하고 했어요.
네.
그래서 그 문제는 앞으로 그런 이슈를 안 하겠다고 여기 써졌어요.
어, 아,
예전 거는
어, 진짜?
왜요? 이거 왜 이렇게 한 거죠?
모르겠어요. 어떤 이유에서인지 우리 가수님이 <laughs> 못 받을 테니까 저는 좀 의아하는데,
가수님이. 네.
뭐가 잘못 적었나?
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이게 저희들의 짐작이에요.
그런 것들도 어떤 굉장히 자유가 되나요?